여기는 호압사 능선길입니다. 이름은 제가 붙였어요. 호압사 앞에 있으니까 그냥 호압사 능선길. 평상시에 사람이 많아서 이 촬영 못합니다. 여기는. 오늘은 산객이 없어갖고 조용합니다. 사람들은 많이 한 서너 명 지나갔고요. 아, 2시간 넘으니까 눈길도 힘드네요. 아, 괜히 왔다 싶을 때가 있어요. 가끔 힘들어서. 근데 이 정취를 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아, 얼마나 멋있는지 모릅니다. 아, 이제 밑에는 녹아 있어 가지고 자꾸 들러붙어요. 신발에, 바닥에. 여기서도 장애물을 만납니다. 이렇게 쓰러져 있는 나무들이 많아요. 습설, 이게 어제 오늘 온 눈이 습설이라서 습기를 많이 먹고 있다 보니까 나무들이 못 견디고 쓰러집니다. 이렇게 장렬하게 최후를 맞겠네요. 지나갑니다. 아, 눈이 오고 있죠? 아, 이 눈 이제 그만 와야 되는데. 에휴, 감사합니다.